저희 조카가 두 명이 있는데요. 물론 이제 둘째 조카는, 첫째 조카, 둘째 조카 다 많이 컸어요. 많이 컸는데 제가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 우리 조카가 남자아이 둘째가 한 네 살 땐가 다섯 살 땐가 오랜만에 만났을 때예요. 이제 집에 올라갈 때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저는 늘 하던 대로 엘리베이터를 타면 올라가고자 하는 버튼에, 층에 버튼 눌러야 되잖아요. 제가 누르는 순간, 누르는 순간 뒤에 있던 따라오던 조카가 자지러지게 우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엄마들 아시죠? 왜 그래요? 자기가 누르겠다고. 이 아이는 늘 엘리베이터 타면 버튼 누르는 게 자기의 낙이고 기쁨이고 즐거움이었던 거예요. 근데 삼촌은 그걸 모르고 그냥 누른 거죠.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얼른 취소 버튼을 눌렀어요. 이 병을 가리켜 우리는 뭐라고 하죠? 내가 병. 내가 할 거야. 내가 병. 여러분, 우리 리사가요, 이제 돌을 지났습니다. 여러분의 도우심 덕분에, <laughs> 여러분의 도우심 덕분에 진짜 건강하게 일 년을 잘 컸는데요. 벌써 내가 병이 생겼어요. 먹여주기 시작하면요, 쳐내요. 그리고 자기가 집어먹으려고 그래요. 잘 먹지도 못해요. 막 묻히고 흘리고 이러는데 자기가 하려고 그래요. 자기가. 물론 이제 커간다라는 증거겠죠. 잘 크고 있다는 반증이겠지만 이게 자기 의지와 자기 생각이 막 커지니까 엄마도 힘들고 그 엄마의 짜증을 받는 저도 힘들고 <laughs> 여간 힘든 게 <laughs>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아이도 그렇더라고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주관이 생기니까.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들도 이제 살 만큼 살고 알 만큼 알고 경험할 만큼 경험해보고 신앙생활도 할 만큼 해보니 내가 병 생기지 않던가요? 내가 해도 될 것 같고, 내가 해도 문제 없을 것 같고, 내가 결정해도 더 잘할 것 같고, 심지어 하나님 없이도 내 뜻대로 하면 될 것 같은 내가 병이 우리 안에 스멀스멀 들어오더라고요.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이 내가 병에 걸린 사람이 하나 등장을 해요. 한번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어떻게 해야 그 병을 고칠 수 있을지 하나님의 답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 시드기야 왕이 나와요. 이 시드기야 왕은 어떤 왕이냐면 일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드기야가 왕이 되었는데 누가 그를 세웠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세웠어요. 이 느부갓네살 왕은 어디 왕이냐? 바벨론의 왕이에요. 자, 우리가 구약의 역사를 살펴보죠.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 강대국입니다. 그러니까 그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속국으로 삼고 그 나라를 자기 마음대로 다스리려고, 자기 마음대로 통치하려고, 자기 손에 들고 오물락 주물락 하려고 그 왕을 자기 원하는 사람으로 세운 거예요. 야, 시드기야, 내가 너 왕으로 세워줄 테니 너 내 말만 들어. 꼭두각시 왕으로 시드기야 왕을 유다의 왕으로 세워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시드기야는 느부갓네살 왕이 세웠지만 궁극적으로는 궁극적으로는 누가 세우신 거겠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거겠죠. 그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을 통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모든 역사의 뒤안길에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마 시드기야도 그런 하나님을 보고 경험하고 만났어야 했는데 그걸 잘 몰랐던 것 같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시드기야에게 뭐라고 명령하셨느냐? 삼십사 장 이 절과 삼 절에는 하나님께서 이미 예견하시고 예정하신 일이에요. 바벨론 왕이 너를 세울 뿐만 아니라 너, 너의 그 나라까지 다 바벨론 왕에 의하여 멸망하게 될 것이다. 바벨론 왕이 너를 도와, 너를 꼭두각시로 세워서 너를 왕으로 세운 이유는 결국 그 왕이 이 나라를 멸망시키려 합니다. 사실은 그 멸망도 느부갓네살 왕이 계획한 것이 아니라 이미 이전에 유다 땅의 패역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심판으로 예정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종합해 보면 이 모든 유다와 이스라엘의 죄를 보시고 하나님이 심판을 작정하셨고 그 심판의 도구로 느부갓네살 왕을 사용하시어 이러이러한 일들을 이루어 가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모든 상황을 알고 듣고 하나님을 통하여 말씀을 전달받은 시드기야 왕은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했을까요? 하나님이 명령하시죠. 하나님이 또한 심판을 예언하시죠. 예고하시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구나. 예전에 수많은 선지자들이 우리, 나에게 말씀하셨고 우리 백성들에게 말씀하셨고 우리 나의 선배 선조 왕에게도 다 말씀하셨던 일들인데 이제 그날이 가까워 왔구나. 빨리 회개해야겠다. 빨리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주님 잘못했어요. 내가 내가 병이 걸려서 내 맘대로 하려고 했던 이 삶을 회개할게요. 가 정상적인 반응이어야 하죠. 그랬어야 했죠. 그랬는데 삼십칠 장 이 절 오늘 말씀 읽어봅시다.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듣지 아니하니라. 듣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려운 말로 불순종이라고 하죠. 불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고 들어야 했는데 불순종해요. 물론 시드기야 마음도 이해가 가요. 일단 왕이잖아요. 한 나라를 책임진 군주잖아요. 그런데 이 나라가 다른 어떤 큰 강대국에 의하여 멸망당한다고? 그로 인하여 펼쳐질 이 나라의 미래, 암울한 미래, 생각만 해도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책임감을 느꼈을지도 모르겠어요. 인간적인 책임감, 내가 이 나라를 살려야겠다. 저 바벨론 왕이 나를 힘들게 해도, 나를 사로잡으려 해도 내가 저놈의 꼭두각시가 되어선 안 되겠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 녀석의 노름에 빠져들지 않아야지. 그런데 방법이 틀렸던 거죠. 하나님은 이미 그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믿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돼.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은 그 방법이 아니라 자기 방법을 택하죠. 어떤 방법이냐? 외교적인 문제로 해결을 하려고 해요. 그 당시 자신들을 둘러싸고 있던 강대국이 바벨론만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자, 구약 역사 지도를 펼쳐봅시다. 바벨론은 저쪽에 있죠. 이스라엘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어느 나라가 있습니까? 모른 척 참 연기들도 잘하셔. 여기 무슨 나라가 있습니까? 애굽이죠. 누가 대답하셨어요? 칭찬 박수 시작. 칭찬. 애굽이에요. 어, 무슨 구약 파노라마 안 들으셨는데 아셔요? 들으신 분들 각성하십시오. <laughs> 애굽이 있잖아요. 애굽이라는 강대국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바벨론도 강대국이 당시 바빌로니아 제국이에요. 가장 강력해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기반으로 성장한 나라죠. 애굽, 이집트 문명이에요. 나일강을 바탕으로 성장한 문명이죠. 양대 문명이 이스라엘을 차, 덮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두 강대국이 서로 이렇게 저우질하면서 싸우면 어디를 지나가? 여기 지나가는 거예요. 여기는 맨날 힘들어요. 그런데 이 지리적 위치 때문만도 아니지만 여기에 붙을까 저기에 붙을까 늘 이 외교적인 문제에 휩싸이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힘들게 해요. 하나님 예언 말씀에 바벨론이 너희를 멸망시키게 할 것이라. 이때 드는 생각은 뭐예요? 아, 우리가 살려면 어디에 붙어야겠다? 애굽에 붙으면 되겠다. 마침 반바벨론 조합이 결성돼요. 모압도 암몬도 이 작은 나라들이 다 바벨론에게 한번 크게 뒤졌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야, 우리 애굽에 붙자. 지금 둘이 사이 안 좋으니까 애굽이 우리 좀 도와줄 거야. 방법이 틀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간단하고도 쉽고 완전한 방법을 제시해 주셨어요. 나에게 돌아와. 나에게 회개하고 돌아와. 근데 시드기야는 어려운 방법을 떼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외교 문제로 그것들을 해결해 보려고 하시죠. 하죠. 결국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어려운 말로 뭐라고요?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레미야에서 계속 반복되는 키워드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이 하나님이 불순종에 대한 경고를 계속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내게 순종하지 않는구나, 순종하지 않는구나. 시드기야는 순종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순종을 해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해봐야지, 내가 해결해야지. 그리고서는 순종은 하지도 않으면서 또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예레미야를 불러요. 뭐라고 해요? 예레미야야, 너가 하나님의 선지자 아니냐? 지금 우리나라가 죽게 생겼는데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하나님께 가서 네가 믿는 하나님께 좀 기도 좀 해서 우리나라 살게 좀 해줘라. 이 욕심은 또 있는 거예요. 자기는 순종은 안 하면서 하나님이 하라는 건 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한테 바라는 건 그렇게도 많아요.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는 건 그렇게 많아요. 자기는 순종 하나도 안 하면서 하나님 뭘 해주실 줄 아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요, 바라는 거 많잖아요. 우리도 시드기야만큼 바라는 게 많아요. 구하는 게 많고 해결해야 될 문제들도 많고 앞에 있는 난관들도 많고 우리 앞엔 바벨론도 있고 애굽도 있어요. 영적인. 그럼 우리의 방법은 뭐냐? 하나님께 돌아가면 간단한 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순종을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나가면 되는데, 하나님께 엎드리면 되는데 그걸 안 한다는 거예요. 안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 말씀 들었잖아요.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일을 행하실 비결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어떻게 하라고요? 너는 내게 뭐 하라고요? 부르짖으라고요. 부르짖으라고요. 가르쳐 주셨잖아요. 우리 소원이는요, 부르짖더라고요.
잘 배웠어요. 여러분 부르짖고 계십니까? 여러분 문제 앞에 내가 병이 걸려서 내가 뭘 해보려는 게 아니라 주님 나는 할 수 없사오니 이 일 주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부르짖어 보셨어요? 그거면 된다니까요. 그 답을 주셨다니까요, 이미. 그게 바로 지난주의 말씀이라니까요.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느냐 이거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있느냐 이거죠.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진선 자매님 좀 그 이야기 나눠도 될까요? 네, 허락은 안 받으시면 지금 허락 뭐 안 된다고 할 수도 없을 것 같고. 우리 진선 자매님과 우리 예빈 형제님 어디 가셨어요? 어, 거기 계세요. 제가 정말 귀하고 예쁘고 사랑스러워하는 부부예요. 우리 아마 이제 귀여운 부부 중에서는 가장 젊으신 부부인 것 같은데 참 금요 기도에도 종종 오시면서 너무 예뻐요. 그냥 감사하기도 하고 음, 대단하기도 하고. 그런데요, 지난주 금요 기도에 왔어요. 저는 생각했죠. 아, 내 설교가 좀 먹혔구나. 부르짖음 이렇게 기도했더니 아, 금요 기도에 와서 부르짖으러 오셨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요, 그게 아니었어요. 이미 이미 부르짖고 오셨더라고요. 지난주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면 지금 살고 계신 전셋집 그 주인과 좀 문제가 있었대요. 불편한 관계가. 그, 그거 아시죠? 부동산법. 내가 전세 살고 있지만 집주인이 내가 실거주하겠다 하고 오면은 그 새 들어 살던 사람들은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 사람이 실거주하겠다고 나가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럼 뭐 나가라니까 뭐 법대로 하라니까 나가야죠. 나가려고 하는데 참 그 주인도 되게 나쁜 게 막 이것저것 따지고 밉게 말하고 좀 악담도 퍼붓고, 그렇죠? 되게 나빴죠. 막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선 자매가 얼마나 마음이 여려요. 딱 보기에도 막 여리고 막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고 막 저런 분이 그 전화로 그 센 소리를 들으니까 눈물이 막 나더래요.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했느냐? 아, 이 문제를 두고 기도해야겠다. 부르짖으면 들으신다고 했는데 기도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지난 한 주간 집에서 엄청 기도하셨대요. 엄청 눈물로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아파트 주세요. 하나님, 갈집 좀 주세요. 기도응답 받으셨습니까? 잘 해결이 됐답니다. 가입집이 생겼답니다.
저는 이게 작지만 간증이 되는 거죠. 아마 진선 자매님과 예빈 형제님의 삶의 간증이 될 거예요. 막혀있던 문제들, 답답했던 일들이 기도하면서 풀려가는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순종인 거예요. 이게 순종. 너 어렵잖아, 너 힘들잖아. 그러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명령하셨으니 부르짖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이게 순종. 근데 우리는요, 정작 바라는 것 많으면서 시드기야처럼 원하는 것도 많으면서 기도, 기대하는 것도 많으면서 기도는 안 한다는 거예요. 부르짖으라 기도하라 하셨는데 정작 기도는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왜 안 들어주시지? 하나님 왜 안 도와주시지? 왜 하나님 왜 일 안 하시지? 기도를 하라시고 기도를 하시라고. 기도를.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실 것인데 멀뚱멀뚱 있으면서 하나님만 탓하고 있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순종하라. 그래서 이 순종을 가르쳐 주시려고 바로 앞에 있는 삼십오 장에서 어떤 사람들의 예를 사용하셨냐면요, 레갑 족속이라는 사람들의 예를, 상황을 사용하셨어요. 조금 더 설명을 할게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뭘 명령하시냐? 예레미야야, 레갑 족속에게 가라. 가서 그 사람들을 초청하여 포도주를 대접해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예레미야는 선지자, 하나님의 명령을 잘 듣죠. 그대로 했습니다. 레갑 족속을 초청했고 모아두고 포도주를 쫙 대접을 했겠죠. 아, 가장 맛있는 포도주 뭡니까? 대답 못 하시겠죠? 순간 말하면 뜨끔하시겠죠? <laughs> 가장 맛있는 포도주를 딱 대접했겠죠. 그런데 레갑 족속이 말을 하는 거예요. 오, 예레미야 선지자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아요 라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당황스럽겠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예요. 너, 너는 가서 저 사람들에게 포도주를 대접해 라고 해서 대접을 한 건데 저희는 안 먹어요 라고 대답을 하니 양쪽이 서로 좀 뻘쭘한 생각, 상황이 된 거죠. 주라고 해서 줬을 뿐인데 이 사람들은 먹지 않는 걸 대접받으니 이거 거절하고 이것도 참 미안하고 이 약간 뻘쭘한 상황, 약간 갑분싸 상황이 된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레갑 족속이 원래 포도주를 먹지 않아요. 그러면 이것을 하나님이 아셨을까요? 몰랐을까요? 이 상황을 당연히 아시겠죠, 하나님은.
그러면 이 포도주를 먹지 않는 그 관습이 생긴 것, 전통이 생긴 것을 요나답이라는 그들의 조상이 그들에게 명령한 것을 하나님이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하나님 다 아시겠죠. 하나님은 레갑 족속의 상황을 다 아셨을 거예요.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명령한 명령을 대대손손 잘 지켜서 레갑 족속은 지금도 포도주를 먹지 않는다는 것을 아셨을 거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굳이 굳이 그 일을 시키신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냐고요? 왜? 이거예요. 레갑 족속은 그들의 선조 요나답의 말을 명령을 지금까지도 지키고 있더라. 그런데 너희 유다 백성들아, 너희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 이거예요. 레갑 족속은 사람의 명령도 그렇게 열심히 지키더라. 너희들은 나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순종하고 있느냐 이걸 물으시는 거예요. 레갑 족속은 사람 중에서 죽은 사람의 명령도 그렇게 지키더라. 근데 너희 유다 백성들은 나 만군의 여호와 살아 현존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있느냐? 이것을 따져 물으시는 거예요. 이 상황을 대조시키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 상황을 자각하게 하시는 거죠. 아, 우리는 저 레갑 족속만도 못하구나. 레갑 족속이 누구인지 지금은 명확하지 않아요. 그들의 출신이 누구인지는 성경도 밝히지 않고 신학자들도 모르더라고요. 그런데 어쨌든 이 유다 백성은 아닌 거예요. 그런데도 그들은 신실하게 그 백성, 그들의 가문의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명령 순종해라. 근데 여러분, 레갑 족속 이야기 조금 더 하면요, 하나님은 레갑 족속에게 포도주 마시지 말라는 명령만 주신 게 아니에요. 심지어는 진짜 어려운 명령까지도 주셔요. 어떤 명령이냐면, 너희들은 집을 소유하지 말고 장막에 거할지니라. 집을 짓지도 말라. 그것을 위하여 파종하지 말라. 파종하지 말라. 그냥 그러니까 내가 심어서 거두지 말고 그냥 나는 것만 먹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문제는요, 왜 어려운 문제예요? 기본 생존권이 걸린 문제예요. 집을 짓지 않고 그냥 장막 텐트에서 사는 것. 여러분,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뭐 몇 분이나 계신지 모르겠지만 집 떠나서 캠핑 생활 하루 이틀 하시면 집에 돌아와 보십시오. 얼마나 집이 좋은지 아실 거예요. 근데 레갑 족속은 평생 텐트에서 살아야 해요.
그리고 타종하지도 못해요. 그냥 어디 나는 것만 뜯어먹고 살아야 해요. 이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문제잖아요. 지금 오늘날 우리가 제일 크게 기도하는 게 뭐예요? 집 문제 아니에요. 먹고 사는 문제 아니에요. 소출의 문제, 소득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벌어 먹고 사는 게 우리에게 가장 큰 기도 제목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레갑 족속에게 그걸 금지하셨어요. 레갑 족속 어떻게 해요? 명령대로 해요. 아, 하나님이 금지하신 게 아니라 요나답이 금지했죠. 근데 레갑 족속은 그걸 지금까지 지키는 거예요. 이 어려운 문제들도 그들은 지키는 거죠. 우리의 문제로, 우리의 상황으로 이 문제를 돌려보면 이것을 이행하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문제죠. 집을 포기하는 것, 나의 소득과 직장과 사업을 포기하는 것, 어려운 문제 아니겠습니까? 타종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일날 쉬라는 거예요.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더 잘 될 것 같고, 저렇게 하면 더 벌 것 같고, 저렇게 하면 더 소유할 것 같고, 이렇게 하면 좀 더 남을 것 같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이 명령이 우리에겐 어려운 일이에요. 가끔은 이렇게 이해되지 않는 생존권까지도 기본권까지도 넘나드는 그 어려운 문제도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 그런 어려운 문제까지도 우리에게 요구하시나? 포도주 안 마시는 것 정도, 그것도 누군가에게 힘든 일이겠지만 그것까지는 참겠습니다, 주님. 근데 왜 이렇게까지 나를 힘들게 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과 명령과 말씀에 대해서 순종을 할 때 그것이 다 이해가 되고 그것이 다 나에게 맞는 것 같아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일 자체가 아니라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때문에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반대로 그 이해되지 않는 일을 종종 우리에게 맡기시고 보이시고 명령하실 때는 뭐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연단시키고 준비시키기를 원하셔서 그 일을 시키시는 거죠. 그게 바로 아브라함의 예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셔요. 너의 독자, 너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가서 모리아산에 가서 죽여라, 제물로 드려라. 명령을 하세요. 이게 명령이에요. 네 아들을 산 제물로 드리라. 가능한 일입니까? 이해되지 않죠. 불가능한 일이에요. 해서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러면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논리적으로 따져볼 수 있어요. 하나님, 저번에 약속하셨던 거 기억나세요? 음, 제 기억에도 하나님께서 저의 자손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창대하게 하리라 약속하셨는데 저의 유일한 아들마저 없애버리시면 저의 자손은 어떻게 창대해진다는 말입니까? 따져볼 수 있겠죠. 근데 아브라함이 따집니까? 명령받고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갑니다. 주저함 없이 가서 드려요.
그게 순종이에요. 내가 이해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이 명령하셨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것, 그것이 순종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 이해되지 않는 명령, 어떻게 저 죄인들을 위해 대신 죽으시라는 것입니까? 이해되지 않는 그 일을 그대로 순종하신 것, 이게 순종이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그 일을 통해 어떤 별명을 얻어요? 믿음의 조상. 이해되지 않는 일에 순종하였더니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곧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훈련시켜 가셨고 믿음의 조상까지 세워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뭐냐? 우리가 순종하는 것은요, 일에 대한 순종이 아니에요. 그 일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에요. 그 명령 자체에 대한 순종이 아니에요. 명령권자에 대한 온전한 신뢰, 믿음 때문에 우리는 순종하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명령하신 그분이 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리라는 믿음으로 우리는 드리는 것이고 헌신하시고 섬기는 것이죠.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명령대로 순종하여 드렸더니 하나님 어떻게 하셔요? 저 들풀에 걸린 뿔이 걸린 숫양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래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고백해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나를 위해 준비하셨다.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그 일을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기다리셨다가 이미 여호와 이레 준비하신 것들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님 편에서의 테스트였던 것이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해되지 않는 명령을 내리실 때 그 이해되지 않는 명령 이전에 더 좋은 숫양과 같은 것들을 이미 준비하고 계시다. 그리고 순종하기만 하면 주실 것이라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믿음 그리고 이 순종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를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은 여전히 우리에게 이해되지 않는 것들을 요구하십니다. 내 생각과 다른 것들을 요구하십니다. 내 방법과 다른 길로 지도하십니다. 그때에도 순종합시다. 그때에도 걸어갑시다. 그것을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옵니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 아싸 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의 모든 도움이 옵니다.
우리의 회복이 어디로부터 옵니까? 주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의 기쁨은 어디서 옵니까? 우리의 양떼가 없고 외양간 송아지가 없고 감람나무의 열매가 없고 밭에 소출이 없을지라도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도움도 우리의 모든 기쁨도 다 여호와로부터 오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준비하셨으니 그분이 책임지실 것이고 그분이 명령하셨으니 그분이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믿음이 있게 해달라고, 그 믿음으로 온전한 순종을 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